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딴 건 아니고 저기 <laughs> 제가 오늘 그 썰이야, 썰. 쿠팡, 쿠팡 이제 첫, 아, 잠깐만요. 쿠팡 첫 출근 썰 후기죠.
Don't tell me what could go wrong. My scars are far from gone.
음. 자, 오늘 그거, 이거 좀 약간 찍으려고 하- 그냥 올리는 거거든요.
I'm used to how this works.
영상 찍는 거거든요. 뭐 딴 건 없고
Maybe this love could be different.
이게 예, 저만의 히스토리다 보니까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제가 며칠 전에 그 쿠팡에서 뭐라고 해야 되나?
I'm too scared to admit that I don't want this to hurt. I got my hopes too high, learned how to read the signs.
그냥 돈도 벌면서 어, 애인도 생기는?
I knew you were gone before you left.
뭐 아무튼 뭐, 뭐, 무튼 그런 내용을, 예, 그 지인들에게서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들려와서 한번 해봤거든요.
I sleep alone tonight, dream till you're off my mind. I know how it ends, won't fall again.
물론 휴가를 내고, 예, 쿠팡을 신청함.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그 잠실 쪽으로 또 출근을 했는데, 일단 출근은, 어, 열 시, 그러니까 에이엠 이거죠.
Don't tell me things you don't mean. Promise you'll stay and then leave me, 'cause I've had enough.
에이엠
Oh, boy, you don't know how to commit.
열 시부터 이제 휴게 시간은 존나 웃겨요.
You pull my heart
열두 시 그 뭐 앱인가?
then cut me off.
쿠펀치인가? 쿠펀치 앱은 점심시간 뭐야 열두 시 아닌데?
I got my hopes too high, learned how to read the signs. I knew you were gone before you left.
열한 시부터 열두 시. 네, 무튼 한 시간으로 해놓고 정작, 어, 보면은 열, 열두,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지 중.
I sleep alone tonight, dream till you're off my mind. I know how it ends, won't fall again.
음, 좀 괴리가 있죠. 음. 자, 무튼, 무튼 일단 여기서부터 한번 찍어더. 어. 자, 딱 이제 맨 처음에 이제 버스 타고 이제 잠실 물류, 네, 물류 뭐 로, 로지스틱, 아니 뭐 있어요. 있음. 뭐 장, 장자역? 장자역, 아, 장지동인가? 아닌데? 아, 뭐 어디라고 말해야 되지? 장지역? 장지역? 아니, 아무튼 그 근처에 이제 버스 내리면 이제 줄지어서 왠지 누가 봐도 이제 일용직 느낌이 물씬 풍기는 아저씨, 아가씨, 아줌마, 그다음에 총각, 네, 등이 지나가요.
I swear you left a permanent mark on my heart.
거기 그냥 따라가면 됩니다. 네.
Last night when you pulled me out of the dark, I found myself getting lost with you on the dance floor.
네, 그러면 이제 대충 지도를 요약, 그려보면은 요거거든요. 이거 원래 공부용인데, 자,
At the last call, You left me one more.
아, <clears throat> 요, 어, 이거, 여기가 이제 정류장이겠죠? 이렇게 내려서 횡단보도를 이렇게 건너고, 건너면은 이렇게 길이 있어요. 길 건너서 이렇게 쭉 이렇게 가면은 여기가 이제 쿠팡 물류 이고 A부터 E인가? 뭐 아무튼 뭐 아무튼 있음. 그냥 딱 이렇게 내리잖아요. 내리면 딱 건너요. 저는 이제 버스를 타고 가서 그래서 딱 건너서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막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 따라가. 막 따라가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 뭐 이상한 또랑 같은 게 있거든요. 뭐 뭐라고 해야지? 아무튼 막 건물도 있어요. 이렇게 막 그냥 가면은 여기 바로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여기에 시큐리티 가드, 가드가 있는데 가드 그냥 제끼고 이렇게 가면은 이제 팻말이 있어요. 이제 팻말이 이렇게 A, B, 뭐 뭐라고 해야지? 뭐 이렇게 뭐 그다음에 뭐 C 이렇게 막 이런 게 있거든요. 아무튼 막 있는데 그냥 이거 보면 이제 가면 돼요. 그 가면은 이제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들어가는 건물이 이렇게 가는 길에 그냥 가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조그마한 문이 하나 있는데 계단 타고 올라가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도로변이고 이제 인도죠. 요, 요쪽은 이제 뭐 이렇게 좀 큰 길이에요. 근데 여기는 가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막 가면은 이렇게 있거든요. 그냥 가자마자 이제 보통 저는 사무실이 오 층이어가지고 오 층 올라가서 그 오 층 가면은 뭐지? 잠깐만. 어, 오 층에 가면 그 바로 사무실이, 아니, 그러니까 엘베 내리고 바로는 사무실이 안 보임. 이상한 그러니까 하역장? 뭐 작업장? 예. 거기 들어가서 내 기준 오른쪽에 어 전만한 그 아, 전만한 건 아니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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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실 있음. 근데 사무실 구조도 대충 이러합니다. 내 기준으로 딱 내렸어. 엘베 내려서 이렇게 해서 가서 딱 이상한 뭐 이상한 건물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여기 있으면 이렇게 꺾으면은 휴게실 이렇게 하나 있고 사무실. 음, 이렇게 가. 그래서 여기까지 갔다 하면은 요쪽에 신발, 신발장인가? 네. 그리고 여기에 조끼.
그리고 또 여기 근처에 장갑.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가, 아, 잠깐만. 예. 가면, 예, 사무실 가서 얼타고 있으면 직원분이, 예, 말함. 신빙은, 아, 뭐지? 옆에 휴게실 가서 저거 혈압 체크 하고, 혈압 체크하면은 번호표를 주거든요. 아, 번호표가 아니라 그 확인증? 예, 비슷한 거 나옴. 그거 들고 다시 직원한테 가서 민증이랑, 예, 둘 다 제출. 다음 서약서 비슷한 게 아니라 그 출근, 출근 목록 표가 있는데, 예, 그러니까 출근표죠. 예. 그거 자기 이름 확인 후 서명하면 돼. 마지막으로 쿠펀치 앱인가? 아무튼 그거 설치해서 신상 정보, 신상 정보 입력하고, 입력한 다음에 어, 무슨 내부망, 뭐 와이파이가 있어요. 내부망 네트워크 와이, 와이파이로 접속한 다음 그 뭐 출근 체크, 체크, 예, 앱을 하면, 하면 오케이. 초반부 it's okay. 예. 아, 이 다음에 문제인데, 이렇게 해서 하면은 대충 한 열 시쯤에 이제 그 작업장으로 감. 음. 작업장에 감과 동시에 이제 스캔을, 예, 작업장을 가는, 가면서 동시에 스캔. 누구? 예, 쿠팡 걸. 근데 죄다 반말. <laughs> 그래서 계속 가는, 가는 도중에 진짜 갈까 말까 <laughs> 고민 여러 번 했고, 음. 무튼 그래서 잘 그냥 버텨서 그 물류 뭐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약간 물건을 내리고 내린 물건을 컨베이어 벨트에 올리는데, 그때 그 이제 그 올리, 올, 올리고 컨베이어 벨트 타고 뭐 스캔, 그러니까 큐알 스캔하는 그 장비가, 장비, 장비가 있는 곳을 통과하면서 다시 재적재하는 라인으로, 예, 대충 감. 그러면 저는 그러니까 딱 대충 구조가 이거예요. 아, 아, 뭐야.
자, 어, 이거 뭐라 그러지? 이렇게 해서 물건이 이렇게 내려요. 이렇게 물건. 그럼 요런 게 요로 모여져요. 음. 모여서 이렇게 해서 타고 또 요쪽에서도 물건이 이렇게 가거든요. 막 이렇게 막 가요. 그럼 여기에 스캔기가 있어요. 음. 스캐너. 쭉 막, 막 이렇게 막 가요. 막 갔다가 여기 라인까지 가는데, 그러면 여기 또 이, 여기 맨 처음에 물건 올림, 이동, 그 다음에 각각 소분, 소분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파트가 소분인데 이렇게 해서 막 넣, 넣거든요. 예. 이렇게 물건들 막 넣어요. 넣고 이거 다시 또 이동하는 것 같은데, 예. 그러면 저는 요, 여기 사이에 있어가지고 물건이 딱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면은 그 이제 물건의 바코드가, 그러니까 바코드가 보이도록 다시 자세를 바꿔줘요. 위치를. 그리고 그대로 여기로 보내요. 음. 여기서도 비슷해요. 음. 근데 물론 몇 가지 뭐 예외 품목이 있어요. 뭐, 어, 몇 가지 예외 품목이 있음. 뭐 이거는 뭐 말하기 그냥 귀찮아서, 음, 패스. 예. 무튼 이렇게 오전에는 그래도, 그래도 내 앞에 괜찮은, 예, 여성분이랑 같이 했는데, 예, 많이 도와줬거든요. 예. 내가 막 얼타니까 이거 이렇게 해. 그리고 쉬면서 해. 무리하지 마. 막 등등. 어우, 씨, 설레네. 아무튼 자, 그러다가 잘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여기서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무슨 뭐 군대인 줄 알았어요. 갑자기 조교, 딱 조교, 딱 조교상, 조교상 딱 모자 이렇게 눌러 쓰고 나를 불러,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일로 오래 와가지고 열로 보내더라고요. 여기로, 이쪽으로 일로 보내가지고 이제 여기는 이제 막 상자가 많아. 여기는 보통 박스가 엄청 많거든요. 음, 요거를 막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건 뭐냐면 이제 박스가 엄청 그 엄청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박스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팔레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막 박스, 테트리스 막, 막 박스 막 졸라 많아요. 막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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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박스, 박스, 박스 막 개 많은데 이게 하나가 딱 여기 와요. 이렇게 끌고 와. 지게차든 뭐든 해가지고. 그럼 요거 이렇게 비닐 다 제거하고 다 뜯어가지고 이거 하나하나씩 컨베이어 벨트에 올려야 돼요. 근데 다 이 무게가 내가 봤을 때 이십 킬로그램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이십 킬로그램? 예, 지금 이십 킬로그램 있는 것 같아요. 삼십은 모르겠는데, 뭐지? 백 그램부터. 백 그램부터 이십 킬로그램. 음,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쌀 같은 게 솔직히 이십 킬로그램 넘잖아요. 그냥 쌀이 있었거든요, 분명히. 아무튼. 그래서 이거 졸라 했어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다 했단 말이지. 컨베이어 벨트에 실어가지고. 음.
근데 웃긴 거는 존나 웃긴 상황이 벌어진 거지. 자, 뭐였냐면 이렇게 이- 이게 엑- 뭐 이상한 검사기가 있어요. 근데 어떤 새끼가 <laughs> 박스를 원래 규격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세로 뭐 백, 가로 뭐 오십 뭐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박스를 넣었는데, 에? 이, 이 정도 박스를 가면 얘가 가다가 걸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죠? 에? 근데 어떤 새끼가 진짜 딱 이 표정이야. 아, 아니다. 아, 뭐였지? 그냥 딱 이게 이런 표정으로, 아, 존나 웃겼는데 아무튼 이렇게 올린 거예요, 박스를. 근데 박스가 너무 컸기 때문에 요쪽 요 기계에서 걸린 거죠. <laughs> 여기 이게 걸려가지고 이게 막 뒤에 물건들이 막 이렇게 엄청 쌓여요. 이게 앞에가 막혀버리면. 음. 근데 <coughs> 막 하는데 여기로 슬금슬금 오더니 보통 상식적으로 이제 뭐라고 해야 돼? 뭔가 좀 이렇게 잘못됐으면 잘못된 것 같으면 일단 다시 후진 백을 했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 막혀, 그러니까 뭐 걸린 거를 일단 아래로 내린 다음에 정리를 하고 그래. 근데 이 사람은 요거를 박스니까 이렇게 꾸겨 넣은 거야. 막 그냥 이렇게 막 꾸겨 넣었지. 꾸겨 넣으니까 이렇게 조금 들어가. 근데 여기서 이제 막힌 거지 또. 그래가지고 <laughs> 막혀가지고 뒤가 뒤에 전부 다 여기 뒤에가 라인이 싹 다 그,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뭐라 교착 상태가 온 거죠. 예, 이도저도 못하는. 그래, 그래서 여기 막 불 들어오고 막, 막 비, 뭐지? 뭐, 뭐 이상한, 뭐, 삐용삐용 소리였나? 아무튼, 그러고 있다가 앞에 다른 사람이, 잠깐만요. 아, 아, 아. 이러고, 이러, 이러고 있다가, 이제 여기 사람들 막 우르르 와가지고 막 고치고, 아무튼 되게 골 때리는 게 있었어요. 음. 그런 게 일단 있었고, 음. 아, 업무를 <laughs> 개같이 하는 사람도 있었다. 근데 존나 웃겼다. 그러니까 멀리서 보면 비극이다. 음. 자, 아무튼 이렇게 하고 이제 한 세 시? 세, 아, 세 시까지, 그러니까 이제 열두 시 밥, 밥 타임 이제 밥 타임 삼십 분 하고, 어, 이제 한 두 시까지 음, 저지랄 업무 보다가 이제 화장실을 가려고 예, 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아, 나 이게 좀 짜증나는데 보채는지. 예. 아니 마치 뭐지? 우리를 잠재적인 그 뭐야 저거 그 뭐야 뭐가 뭐 한다 그러지? 농땡이, 음, 농땡이 빌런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 계속 막 농땡이 피지 말란, 예, 약간 스탠스로, 스탠스로 계속 돌려 말하고, 그 다음에 어디 간다 하면 어 속도, 속보, 속보. 그러니까 이제 빨리, 빨리, 어, 움직이, 움직이라. 그러니까 천천히 가지 마라. 아, 존나 짜증나가지고, 짜증나서 오히려 더 천천히 가. 음.
자, 아무튼 막 이랬, 이랬거든요. 아니 그냥 사람이 뭐 물도 먹고 막 이럴 수 있는데 막 그러니까 그리고 심지어 저는 여태까지 화장실을 저 퇴근 전까지 안 갔거든요. 물은 존나 먹었어요. 한, 한 천 리터, 아니 천 리터란다. 그 일 리터 먹은 것 같아. 근데 왜, 아, 왜 물 존나 먹는 대비 소변 거의 없음. 왜?
Yeah, I know I said I wouldn't call you late in the evening,
예, 과학적으로 어, 전부 땀으로 배출됨. 음, 구라니.
'cause we one thing quickly lead to a part two of all of our feelings.
그래서 무튼 음, 이렇게 해서 예, 잘 끝내게 했는데 아, 마지막으로 이제 후기, 에, 이제 좀, 음, 최종 예, 느낀 점은 어, 제 주변, 에, 정리, 제 주변,
Around us, swimming, swimming about us.
주변에서는 쿠팡벌이 졸라 많아서 음, 데이트, 아, 그러니까 작업 목적으로, 음, 이렇게, 어, 한대요.
Every day, missing you and can tell that you've been kind missing me too.
근데 내가 <laughs> 간 곳은
Just know you want to.
여자는 있지. 근데 와꾸가 세수 대하가, 음, 글쎄. 아무튼 자, 일, 어, 나는 쉽게 느, 느껴짐. 음, 그냥 운동하는 느낌? 음, 음, 뭐 난이도는 쉬움. 어차피 여러 가지 직무가 있지만 큰 틀을 이해하면, 음, 대충 알아먹게 됨. 음, 아무튼 빠가여도 가능. 자, 그리고 페이. 이거는 그냥 출근, 퇴근 찍고 해서 아직 안 나옴. 예. 나오면, 예, 공유해드림. 음, 앞, 앞으로 할 생각은 뭐 용돈벌이나 이렇게 사람 구경하러 가는 정도로 생각하기에 앞으로 계속 할 거임. 자, 최종 평. 존나 짜증나지만, 어, 그래도 이쁜, 음, 직원이 앞에 있고 같이 일하면 거짓말 안 치고 시간 빨리 감. 덜 힘듦. 오히려 잘 보이고 싶어서, 어, 뭐라 그러지? 각성 효과? 아, 갈 정도. 진짜 불안이. 무튼, 네, 나중에 또 재밌는 썰 있음 말할게요. 자, 수고.